빠세! 반갑습니다. 정기범 프로입니다. 왼팔을 아래로 내리지 못하고 들리면은 땅볼이 나는 게 맞나요? 맞을 수 있죠. 결론은 뭡니까? 내 이 밑둥이 여기에 공이 맞는 거예요. 여기 안 맞고 내려오면서 여기에 맞는 겁니다. 그러면은 공이 여기 있다 하면은 내가 그 위로 채가 지나가는 거니까 왼팔이 많이 안 내려오면은 요 위로 지나갈 거 아닙니까? 더 내려와야 되는데. 그래서 요 밑둥이에 맞아서 대가리 탑핑이 나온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분 나름 심각하죠? 당근에 올린답니다. 내가 사야겠네. 이거는 아주 짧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제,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는 굉장히 짧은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쇼츠 영상 말고 일반 영상에서는 이게 아주 짧은 영상이 될 수도 있어요. 어드레스만 바꾸세요. 어드레스만. 기존의 어드레스가 이 정도라면은 조금 세우십시오. 손을 이렇게 좀 세우면 됩니다. 내리지 말고 좀 세워보세요. 요것만 바꿔도 공이 그런 땅볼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분 같은 경우는 왼손으로 예, 뭘 해가지고 땅볼이 난다 안 난다 그렇게 기준을 잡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실제로 스윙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없으나 땅볼 이 밑에 페이스 밑에 부분 요 밑둥이 여기 솔에 맞는 원인은 다양하겠죠. 그래서 제가 추측해 봤을 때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어드레스를 좀 더 세워서 치는 게 훨씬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를 세우게 되면은 플레인이 어떻게 되냐면은 원래 이걸 이 정도라 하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라고 쳐요. 이거를 좀 세워버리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 조금 더 서 있는 느낌으로 회전이 되겠죠. 플레인이 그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찍히는 느낌 들겠죠. 들리는 느낌보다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근데 뭐 왼손을 뭐 더 이렇게 의식해서 친다 이런 거는 제가 추천해드리지 않고 어드레스만 조금 세워서 조금 세워가지고 똑같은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빠세! 빠세! 아시겠죠? 너무 잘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노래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